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동안 선선하겠습니다. 다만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는데요. 이에 따라 환경부 기준으로는 오후부터 매우 나쁨 단계, WHO 기준으로는 서쪽 지방은 종일, 동쪽 지방은 오후부터 매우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보시면 서울을 기준으로 오늘 오후 세 시까지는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이후 매우 나쁨 단계까지 높게 치솟겠습니다. 오늘 외출하신다면 황사용 마스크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먼지 농도는 내일 오전까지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내일 오후에 점차 회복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